안녕하세요. 세이프24입니다. 이번에는 기존에 원래 쓰던 수평 니플을 장착하는 요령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기존에는 그냥 끼거나 복스를 사용했는데 온전한 게 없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지그를 활용해서 장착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존처럼 저희는 11.6짜리 죄송합니다. 11.6이 아니라 8.6mm짜리 사용하고 있습니다. 빼내고 이 지그를 전동 드릴에 장착해 줍니다. 그리고 이곳에 이렇게 끼워주죠. 그리고 요 타공한 부분에 앞에 도킹을 시킵니다. 그리고 돌려줍니다. 살짝 누르면 돌려주면 결합이 다 되네요. 마지막 방향만 잡아주면 됩니다. 벤치, 플라이어, 몽키 사용하지 않아도 됩니다. 바로 요거 하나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요것은 저희 회사에 문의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